자, 먼저 첫 번째 시대별로 우리 우주탐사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밤하늘 바라본 적 있죠? 많죠? 선생님은 밤하늘 바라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거기 보면은 하늘에 구름부터 달부터 수없이 하늘에 반짝이고 있는 별들을 우리 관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우주를 봐도 굉장히 신기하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더 신기했겠죠. 그래서 하늘에 우리는 지금 별이 떠 있는 거다라고 알고 있지만 옛날에는 별이라는 거를 잘 몰랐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하늘 저기에 바늘로 구멍을 콕 찍어가지고 거기서 빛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바늘을 뚫은 사람이 누구예요? 신이죠. 그래서 신이 있는 게 아닐까라고 밤하늘을 보면서 생각을 했답니다. 자, 이렇게 밤하늘에 있는 저 떠 있는 별이 뭔지 궁금하니까 옛날 사람들이 이걸 개발하게 돼요. 우리 천체 관측의 시작인데요. 1608년에 네덜란드의 한스 리퍼세이라는 사람이 굴절 망원경이라는 거를 발견을 하게 돼요. 여기 왼쪽에 보면은 작은 그림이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하늘에 무엇이 있는지 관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러한 망원경이 시대를 지나면서 점점 더 발전이 돼 나가고 나중에는 어디까지 오냐? 여기 지금 여기도 있지만 이제 더 이상 빛의 굴절을 이용해서 우리 볼록 렌즈죠. 렌즈를 이용한 거를 뛰어넘어서 지금은 전파 망원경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 너머에 있는 것도 우리가 관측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오른쪽에 있는 이 망원경이 전파 망원경이에요. 우리 왼쪽에 있는 망원경이랑 다른 점이 여기 보면은 우리 카메라처럼 렌즈가 달려 있는데 여기는 렌즈가 없죠. 렌즈가 없어요. 우리 태양도 마찬가지고 지구도 마찬가지고 우리 우주에 있는 행성이나 항성 같은 경우에는 전파가 계속 나와요. 그래서 그 전파를 측정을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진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우리나라도 이런 전파 망원경을 만들고 싶어서 계속 연구를 하다가 2023년 얼마 안 됐죠. 우리 작년에 강원도 평창에 전파 망원경을 건설하게 됐습니다. 우리 렉이 심한 친구들이 많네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중국에 있는 텐옌 전파 망원경이에요. 우리 전파 망원경 중에는 제일 큰 거고요. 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이게 500m예요. 보통 우리 초등학교의 운동장의 넓이가 길이가 처음부터 골대에서 골대까지 달리기를 하면은 보통 50m 정도 된다 하니까 그 운동장 크기의 10배 정도 되는 전파 망원경을 만들었고요. 이 전파 망원경이 크면 클수록 우주에 있는 전파를 더 많이 받아들이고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단하죠?
자, 그래서 우리 지구에서는 망원경을 통해서 우주를 충분히 관찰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이제 지구에서 많이 관찰했으니까 이 망원경을 우주 위에다가 설치하고 사진을 찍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나온 게 1990년 4월 24일 날 허블 망원경을 우주에 설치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허블 망원경을 통해서 찍은 사진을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엄청나죠? 엄청나죠? 이게 우리 눈으로 보면은 검정색 도화지처럼 아무것도 없는 공간인데 그 공간을 허블 망원경을 통해서 찍어보니까 하늘에 이렇게나 수많은 별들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이거를 성운이라고 하는데 별과 별 사이에 있는 수많은 가스 덩어리들, 그 다음에 수많은 태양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 같은 것들이 이 허블 망원경을 통해서 확인이 됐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아름답죠. 이거는 요렇게 된 모양이 우리 독수리를 닮았다. 여기가 이제 절벽이거든요. 절벽 위에 독수리가 앉았다. 그 모양 같다라고 해서 우리 독수리 성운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갈색으로 된 거는 우리 다 가스들이에요. 가스들. 가스들이 빛을 반사시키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 눈으로 보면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빛의 속도로 1에서 2광년이에요. 빛의 속도로 1년에서 2년 정도 날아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빛의 속도를 잘 모르는 친구들 있죠. 우리 뒤에 빛의 속도가 정확하게 나오겠지만 빛의 속도는 1초에 지구를 7바퀴 정도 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속도로 1년에서 2년 정도 날아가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죠? <laughs> 고양이 성운이요? 고양이 닮았나요? 자, 그리고 우리 블랙홀은 많이 들어봤죠? 우리 블랙홀이 뭐죠? 우리 빛을 포함해서 모든 물질을 빨아들이고 흡수하는 게 우리 블랙홀인데 어떤 각도에서 봤더니 블랙홀이 그 순간에만 빛을 반사시켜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이 사진을 통해서 블랙홀의 무게를 재봤는데 태양보다 10배 정도 더 무거운 블랙홀이었어요. 근데 태양이 그러면 얼마나 무겁냐? 우리 일반적으로 태양의 무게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구 곱하기 33만 배예요. 지구가 33만 배보다 더 많이 있어야지 태양의 무게랑 비슷한데 그것보다 10배 더 큰 블랙홀을 허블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굉장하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허블 망원경은 벌써 30년이나 지났어요. 우리 1990년도에 쐈으니까 벌써 25년 정도 됐죠? 아니죠. 35년 정도 됐죠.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미 노후된 장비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새로운 망원경을 만들어서 우주에 올려보내자. 그래서 우리 우주를 관측해보자 라고 해서 날린 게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에요. 2021년도에 발사를 했고요. 우리 앞에 봤던 허블 우주 망원경보다 성능이 약 10배 정도 더 뛰어난 망원경입니다. 원래는 그 전에 2010년도에 발사하려고 했는데 여러 조건들이 맞지 않아 가지고 미뤄지고 미뤄지다 보니까 2021년도에 발사를 하게 됩니다. 맞아요. 우리 정확히 하면은 빛의 속도로 지구를 돌면은 7바퀴 넘어서 7바퀴 반이에요. 우리 태양의 무게도 지구의 33만 배가 아니라 33만 2,900배예요. 우리 과학 좋아하는 친구들 많군요. 대단하죠. 자, 허블이랑 제임스 웹을 비교한 사진이에요. 우리 왼쪽이 아까 처음에 봤던 30년 전에 만들었던 허블 망원경이고요. 우리 오른쪽이 이번에 2021년도에 발사한 제임스 웹 망원경이에요. 우리 허블 망원경을 통해서 봤을 때 이게 아까 봤던 독수리 성운인데 여기 뒤에 있는 빈 공간에 뭐가 있는지 몰랐어. 근데 제임스 웹으로 찍어보니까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여기 빽빽하게 별들이 지금 다 떠 있는 거예요. 엄청나죠? 엄청나죠? 자, 그리고 요거는 빈 공간 하나의 점, 우리 여기서 우리 빈 공간 여기 하나의 점을 딱 해서 여기 제임스 웹으로 사진을 찍어 봤더니 여기 안에 이게 발견이 된 거야. 이게 뭐냐면 은하예요, 은하. 이 은하 5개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거를 4개네요, 지금. 은하 4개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거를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 굉장하죠? 자, 근데 이 은하가 우리 지금 지구가 속한 은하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 은하라고 부르는데 이 은하 안에 우리 태양이 있죠. 태양이 5천억 개, 많으면 1조 개의 태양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은하예요. 근데 이 은하가 지금 4개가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일 적게 잡아서 태양이 5천 개라고만 해도 여기 안에 하나, 둘, 셋, 넷, 여기 안에 지금 태양이 2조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엄청나죠? 우주의 크기가 그만큼 대단하다. 자, 또 다른 사진이에요. 허블을 찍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것만 봐도 와, 우주가 엄청 크다라고 했는데 제임스 웹으로 사진을 찍어보니까 더 많아, 더 많아. 우리 아까 봤던 그 은하들이 여기 지금 작게 보이죠? 이게 지금 모두 하나하나가 은하예요. 여기 안에 태양이 5천억 개에서 1조 개가 지금 있는 거죠. 있는 거죠. 대단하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했죠. 이제 망원경으로 사진을 찍는 것도 봤지만 이제는 우리가 직접 우주에 가보는 거는 어떨까라고 하면서 우주 탐사가 시작이 됩니다. 자, 우리 망원경으로 지구에서 우주를 바라보고 하는 거를 우리 관측한다라고 해요. 근데 관측이 아니라 우리 이제는 우주선을 타고 우주 밖으로 날아간다. 이건 우리 탐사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 우주 탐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 복상윤 친구, 행성의 색깔이 다른 이유는 온도 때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6학년 친구들은 빛의 분산, 빛의 굴절에 대해서 배울 때 빛이 사실은 하나의 색이 아니라고 배웠죠. 빛은 여러 가지 색이 합쳐져 있다. 그 우리 스펙트럼으로 알게 되는데 빛의 반사 때문에 별의 색깔이 달라 보이기도 해요. 온도 때문일 수도 있고 빛의 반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우주 탐사를 시작하게 되는데 최초의 우주 탐사 혹시 아나요? 지금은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도 우주 탐사를 누가 했다, 어느 나라에서 성공했다라는 얘기를 듣지만 우리가 10년, 20년 전만 해도 우주 탐사를 성공했다라는 거는 뉴스에서 나올 정도로 굉장히 대단한 일이었어요. 근데 그 최초가 언제냐? 그 전에 먼저 우리 탐사에 대해서 우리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유인 탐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무인 탐사가 있어요. 유인 탐사는 당연히 사람을 태워서 우주로 날려보내는 거고요. 무인 탐사는 사람 없이 기계만 우리 뭐 달이라든지 화성, 위성, 행성에 보내는 것을 무인 탐사라고 합니다. 당연히 사람을 태운 유인 탐사선이 기술 수준이 더 높겠죠. 그래서 유인 탐사를 성공한 나라들이 이렇게밖에 없어요. 우리 미국, 러시아, 중국, 그 다음에 여기 인도가 있는데 인도는 우리 유럽의 여러 나라들 그리고 미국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성공을 했죠. 자, 그래서 유인 탐사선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몇 나라 없다. 우리나라도 아직 없다. 우리나라도 이제 유인 탐사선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 자, 탐사선의 시작은 당연히 지구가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죠. 이 중력을 이겨내고 우주로 우주선을 발사해야 되기 때문에 강력한 엔진이 필요해요. 여기 보면은 우주선 뒤에서 불꽃이 나오고 있죠. 이 강력한 엔진이 필요한데 이 엔진을 처음 개발한 게 우리 독일이었어요. 독일이 세계 2차 대전에 V2 로켓이라고 하는 엄청난 엔진을 가진 미사일을 만들었어. 우주 탐사의 목적이 아니고 원래는 세계대전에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만들었고요. 여기 위에 뭘 넣었냐면 여기 이제 포탄, 미사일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퓨 날리는 거죠. 그런 목적으로 발명이 됐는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 독일이 졌죠. 이걸 누가 탐을 냈냐?
미국이 탐을 내요. 그래서 이 V2 로켓을 미국으로 가져와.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우주에 발사를 해봤죠. 근데 이때 발사를 할 때 여기 위에다가 폭탄 대신에 초파리를 올려서 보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여름에 과일 먹고 내버려 두면 거기에 작은 벌레들이 꼬이죠. 그 초파리들을 잔뜩 모아가지고 여기에 담아서 보냈죠. <laughs> 보낸 당연히 초파리들은 다 죽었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우주 탐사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최초의 무인 우주선, 우주 탐사를 위해서 보내는 거는 우리 소련, 러시아에서 스푸트니크 1호라는 우주선을 발사를 하게 돼요. 지금으로 치면은 인공위성이에요, 인공위성. 그래서 이 인공위성을 통해 가지고 지구 궤도를 돌면서 지구에 대해서 알아봤죠. 근데 이게 지금 1957년도, 지금 벌써 몇 년 전이에요. 70년이 다 돼가죠. 근데 이 무인 우주선이 70년 전에 약 22일 동안 지구와 신호를 주고받았어요. 우리 56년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6.25 전쟁하고 우리는 <laughs> 나라를 다시 이제 건설하고 있을 때인데 소련은 이미 그때 인공위성을 우주로 발사를 했다. 대단하죠. 자, 근데 이거를 가만히 두고 볼 미국이 아니죠. 소련과 경쟁 의식이 있었던 미국도 이제 우주 탐사를 나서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우주에 탐사를 하기 위해 탐사선을 보내게 됩니다. 맞아요. 우리 냉전 시대였죠. 자, 그 외에도 많은 유인, 무인 탐사선을 1957년부터 시작해서 1980년대 그리고 지금까지도 발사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중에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탐사선을 가져왔었어요. 우리 미국의 보이저 탐사선 1호, 2호 두 개가 있거든요. 이 보이저 탐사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 보이저 탐사선은 지금은 이미 태양계 밖으로 날아갔어. 태양계 밖으로 날아갔는데 특이한 점은 보이저 2호는 우리 태양계를 따라서 이렇게 발사를 했고요. 보이저 1호는 태양계를 위에서 내려다 볼 수 있도록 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이저 1호, 2호가 보낸 사진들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먼저 위에서 우리 찍은 게 보이저 1호였죠. 보이저 1호가 이제 태양계 밖을 나가고 지구랑 통신이 이제 희미해질 때쯤 미션을 하나 줘요. 너 우주를 바라보지 말고 보이저 1호가 뒤돌아서 우리 지구 사진을 한번 찍어서 보내봐와 라고 해서 보냈더니 여기 보면은 작은 하얀색 점이 있죠. 이게 우리 지구야. 지구.
보이저 1호의 눈에 보이는 지구. 엄청나죠? 굉장하죠? 이게 굉장히 유명한 사진인데 이 사진만 딱 놓고 보면은 우리가 밤하늘에서 별을 바라보는 거와 크게 다르지 않죠. 지구도 이렇게 밝게 지금 빛나고 있죠. 누구 덕분에? 태양의 빛을 반사시켜서 우리 지구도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다더라. 굉장하죠. 그 다음에 우리 태양계 쪽으로 날아가는 보이저 2호가 보내준 사진인데요. 우리 목성 근처에서 목성을 한 달 동안 관찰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 사진을 보내게 되는데 이 사진을 이제 조합해가지고 영상으로 만든 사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때부터 목성이 여기 보면은 우리 지층 배운 친구들 있죠. 우리 지층처럼 이렇게 층이 나뉘어져 있구나. 당연히 우리 땅은 아니죠. 땅은 아니고 기체들인데, 기체랑 가스들인데, 기체랑 가스들이 이렇게 층을 내가지고 목성이 돌고 있구나 하고 자세히 봤더니 얘는 왼쪽으로 돌고 있고 얘는 오른쪽으로 돌고 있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보이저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죠. 자, 이외에도 수많은 무인 탐사선이 있어요. 우리 뉴스를 통해서도 계속 볼 수 있고요. 우리 탐사선에서 제일 유명한 나라는 당연히 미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나라가 우리 중국, 러시아, 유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탐사선 하나 보냈죠. 뒤에 나올 거예요. 자, 우주 탐사의 첫 번째 목적은 처음에는 군사적인 목적이 컸어요. 우주에 대한 신비를 푸는 것도 있지만 우주에서 다른 나라를 어떻게 하면 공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첫 번째였어요. 그리고 우리 그 시대를 올드 스페이스라고 하고요. 올드, 늙었다라는 뜻이죠. 스페이스는 우주고요. 지금 우리는 시장 개척 등의 상업적인 목표와 우주의 비밀을 찾는 과학적인 목적으로 이용할 때 우리 지금은 New Space라고 합니다. 우리 뒤에 상업적인 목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간단하게 먼저 한 가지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신기한 게 달에 산소가 있어. 들어본 적 있나요? 달 거기 땅 안에 들어가면은 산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산소의 양을 지구로 가져온다면 우리나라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들이 약 1만 년 동안 숨 쉴 수 있는 산소가 달에 숨어 있어요. 대단하죠. 그럼 만약에 진짜 이걸 상업적인 목표로 우리가 가져와서 우리가 쓴다면은 여러분들 편의점 가면은 이제 달 산소를 캔에 담아서 파는 거야. 그러면은 아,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우리 편의점 가서 달 산소 한 캔 할까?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는 거죠.